오, 나이스.
저로 들어갈 것 같아.
<laughs>
옥시 어퍼컷. 오케이, 안나님 이제 가볼게요.
야스.
준비되셨습니까?
야스.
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
제가요?
예. 아, 그럼요. 각오 한마디 해주셔야죠. 원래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.
취해서 아, 힘들어요.
아, 근데 왜 힘든데 굳이 게임을 하시죠, 지금?
그렇긴 하죠. 말 말죠, 저희. 뭐야, 툭강쪽 사운드?
오케이. 한 다운이고, 마차. 음, 마차 다운입니다. 그 안나님 혹시 칭찬에 좀 인색하신 편인가요?
어, 나이스.
그 방 한번 같이 들어갈까요?
툭강쪽 풀.
네.
개구스나!
아이고, 툭강스나. 전혀.
누가 방 같이 가자했지?
패배.
개구! 네.
나이스 샷. 예. 잘했어요.
잘한 거 맞죠?
예. 사운드 좀 들어주시겠어요?
톡소리요. <laughs>
아, 아, 뭐야. 아, 정말. 정면. 정면에서 맞았거든요? 도와주실래요? 그렇죠. 정면 바로 있어요. 조심. 잘하는데요, 안나님? 도, 어, 도는 척 하면서 도는 판단 굉장히 좋고요.
돌아야겠다.
발소리는 한 발도 새지 않습니다, 지금. 어우, 네. 나이스 샷. 예, 좋습니다. 아, 너무 잘하는데요. 이렇게 잘하면 좀 편하죠. 그냥 실각에서 따고 갈게.
못 따면 어떻게 할래요?
필. 다운.
으아, 으아, 따다다다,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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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오케이, 방 폭 땡겼거든요. 아, 방 중길 다운. 발 앞에 있음.
여기. 아, 으, 저기요, 사십칠이요.
할 수 있죠? 팔십 다운. 하나 지나갔죠?
얘는 모르겠는데. 나 얘를 봤었나? 나 얘 모르겠는데. 아, 제, 아, 자구나. 맞죠? 저기 있어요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 그렇죠. 같이 하시는 분이 약간 브리핑 힘차세요. 이분 목소리 들으면은 잠을 못 자, 잠을 못 자.
광다운.
나이스 샷. 정면이거든요.
나구사다, 나구사. 여기 있다! 오십구. 거기요. 네.
에, 약간 여성 대장, 여자 대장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, 안나님 보면은.
아니죠. 저는 되게 여리여리한 스타일 아닌가요? 저기요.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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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 좀. 아우, 바운드, 다 여기 있어요.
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! 안나님 가요, 내가!
근데 둘 다 라플이다.
라플 정면 먹을게요.
어, 하나 중길.
오케이, 중기 다운이에요? 방 쪽 가서 약간 데미지 좀 입혀놓을게요. 나이스. 자살. 자살리도 좋았어요, 안나님.
<laughs>
여보세요, 버스 좀 태워줘요.
아야, 저기요, 말, 아유, 말 걸지 마라.
지금 반말했어요? 안나님,
말 걸지 말아요. 말 걸지 말아요.
저기 몇 살이에요?
여기 있어요. 아, 저 가, 갈게요. 그냥 저 집에 갈게요.
예. 나이스 포. 다 왔어요. 이게 잠수인데? 아, 잘 어울리신다고요? 저번에 한번 싸워가지고 좀 친해졌어요.
아, 저희 친해요?
거절한다고요?
저희 친해요?
거절한다고요?
아, 스나 있어요! 스나 있어요!
예.
정면에 스나 있다고!
오케이.
아, 저 개구에서 낙하했다고!
알아서 하세요. 알아서 하세요.
아! 개구 낙하했거든요? 어, 뒤에 사운드. 어.
아, 나 깜짝 놀랐어요. 와, 세상, 세상에.
아니, 나도, 나도 놀랬어요.
저희는 얼마나 놀랐겠어요, 시청자분들이랑. <laughs> 같이 하시는 분 진짜 총 맞은 거 아니냐.
아니, 아, 나 진짜 놀랬어요. 아, 스, 아, 저, 아, 스나 있어요. 정면에 좀 쏴주면 안 돼요? 아, 방포까지 오자! 아, 저, 아, 저, 저, 와, 있어요. 와, 제 피 이십칠, 이십칠. 밥들, 아, 저기요, 스나까지 있잖아요. 이십칠. 라플 이십칠, 이십칠. 예, 예, 뒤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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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거기, 거기, 거기. 아.
어, 끝났다. 오, 나이스. 호.
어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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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있어. 오른쪽 쪽에 있어.
스타도, 스타도.
아, 잡았구나.
정면 하나 더.
아, 저.
하나 더.
오, 나이스. 나 돌았음.
어, 잡았어요, 결국. 정면에 있나요? 나이스 샷.
아, 중기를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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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팔. 저 뭐지? 어, 제, 제.
아, 엘팔, 오케이. 되는데.
뭔데, 저는? 오, 나이스.
저로 들어갈 것 같아.
<laughs> 무릎. <laughs>
버그폭 성공! <laughs> 아이고, 뭐, 어떻게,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중길 사이. 잘못된 건가?
여인, 나, 어, 뭔데, 야! 야, 뭔데?
나이스.
저거를 낚시라 해야 되는지.
음, 아니, 난 사이밖에 못 봤으니까 사이라고 말해준 거예요. 낚시는 알아서 체크하셨어야죠. <laughs> 당연한 거 아닌가요?
아, 당연한 거였구나.
아, 그럼요.
어, 나 몰랐네.
당연히, 당연히 체크, 체크하셨어야죠.
와, 정말 당연하다.
에, 당연하죠.